어, 이천이십이 년 일 회 팔 번 문제 화공기사 한번 풀어볼까요? 칼륨 비료에 속하는 것은 팔 번 이천이십이 년 일 회 팔 번 문제입니다. 일 번 유안, 이 번 요소, 삼 번 볏짚재, 사 번 초안. 그래서 정답은 삼 번이 되겠고요. 어, 팔 번 문제는 이천십오 년 사 회 육십이 번 어, 공업화학에서 나왔던 문제입니다. 그래서 비료 관련돼서는 화성비료냐 뭐 복합비료냐 이런 것들을 묻는 경우랑, 그 다음에 질소비료냐 인산비료냐 칼륨비료냐 이거 구분하는 거, 어, 단순하게 그걸 질문하죠. 그래서 팔 번의 정답은 삼 번이고, 어, 이천십오 년 사 회 육십이 번에 쌤이 정리해 놓은 것을 보면서 한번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 보면, 어, 쌤이 교재 해설로 담겨져 있는데, 그래서 이천십오 년, 이천십오 년 사 회 육십이 번하고 같죠? 어, 그래서 다음 중 칼륨 비료에 속하는 것은 해서 유안, 요소, 볏짚재, 초안인데, 그 유안, 초안 이런 게 낯설죠. 그래서 선생님이 정리해 놓은 대로 딸딸딸 외워야 됩니다. 그래서 질소 비료는 이거는 그냥 암기하셔야 돼요. 질소 비료는 염화암모늄, 유안이라고 합니다. 암기하셔야 돼요. 그 다음에 염화암모늄은 염안, 질산암모늄은 초안. 그래서 좀 낯설더라도 꼭 동의어로 암기하셔야 되고, 그래서 그 사-, 초안은 질산암모늄이라는 거. 그래서 인초안하고 또 틀려요. 인초안은 인산비료에 해당돼요. 그래서 질소비료 다시 한번 정리하면 황산암모늄 유안, 염화암모늄 연안, 염안, 질산암모늄 초안, 그 다음에 네 번째 리얼의 질산나트륨, 어, 칠레에서 발견됐다, 뭐 많다 하여 칠레 초석이라고도 해요. 어, 동의어를 꼭 외우세요. 그 다음 질산칼슘, 그 다음에 석회질소, 요소. 그래서 선생님이 여기 적시한 거는 꼭 외우셔야 됩니다. 그 다음에 인산비료는 과인산 석회인데 린으로 발음하시면 됩니다. 쓰는 것도 린으로 쓰시고, 좀 혼선이 있는데 인이냐 린이냐 그냥 린으로 정리하세요. 이제 표준화에 의해서 과린산 석회가 있고 중과린산 석회가 있고 인산 암모늄이 있고, 그 다음에 침전 인산 석회, 그 다음 인초안. 그래서 이 인산비료의 인초안과 질소비료의 질산 암모늄 초안하고 다르다는 거 꼭 명심하시고, <clears throat> 그 다음 토마스 인비, 소성인비, 용성인비. 그래서 인산비료, 과인산, 과린산석회부터 용성인비까지 다 외우셔야 됩니다. 기필코 점수 주는 문제니까. 그 다음 칼륨 비료는 어, 밑에 기역, 니은, 디귿 있는데 무시하시고 선생님이 빨간 볼펜으로 적은 거. 그래서 칼륨 비료에는 무기질 비료인 염화칼륨과 황산칼륨, 다시 한번 염화칼륨과 황산칼륨 암기하시고, 그 다음에 초목회, 저 풀이나 나무의 회, 회는 재를 의미하죠. 그래서 초목회가 볏짚재예요. 그죠? 그래서 정답이 삼 번 볏짚재가 되는 것이고요. 그 다음에 무기질 비료가 아닌 유기질 비료에는 퇴비, 어, 다른 말로 두엄이 있죠. 그래서 다시 문제로 들어가면 이 이천이십이 년 일 회 어, 팔 번 문제는 이천십오 년 사 회 어, 이 육십이 번 문제랑 동일하고, 그래서 일 번 유화는 황산 암모늄이니까 질소비료, 이 번 요소는 뭐죠? 어, 당연히 질소비료, 다음에 사 번 초화는 인초환하고 헷갈리면 안 된다 그랬죠? 그래서 질소비료에 질산 암모늄이 해당됩니다. 그래서 정답은 삼 번 볏짚재. 그래서 볏짚재는 뭐라 그랬죠? 어, 초목회죠. 어, 그러니까 무기질 비료. 그래서 칼륨 비료가 됩니다. 그래서 정답은 삼 번이고, 선생님이 여기에 정리해 놓은 게 가장 완벽하게 정리된 거니까 질소비료, 인산비료, 칼륨 비료로 꼭 정리하시기 바랍니다. 어, 그리고 구독, 좋아요 많이 부탁드립니다.